평가지표 19. 수급자 알권리 보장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 장기요양기관의 정보를 게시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전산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 주소, 전화번호, 인력현황, 시설현황, 급여 종류 등 시군구에 신고할 항목과 장기요양급여 이용계약에 관한 사항, 사진, 홈페이지 주소, 비급여 대상 항목별 비용, 교통편, 주차시설, 보험가입 여부 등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 등록할 항목을 등록하세요. 장기요양, 급여 이용, 계약에 관한 사항에는 계약기간, 계약 목적, 월 이용료 및 그 밖의 비용 부담액, 신원인수인의 권리 및 의무, 계약의 해제를 필수적으로 명시하여야 합니다. 보험 가입 여부는 전문인 배상, 책임보험 가입을 의미합니다. 감사합니다.